노릿노릿.
잘 익나 아주 은근하게, 그치?
아주 그냥. 어. 그럼 이, 이 맛에 이 맛에
음. 우리는 요즘 벌써 이제 쌈이 나와갖고요.
예.
뭐 그거 참마늘, 당귀쌈, 머우쌈, 예, 방풍잎.
참말씀, 어. 막 그런 게 막, 막. 오늘은 오늘은 토종닭을 두 마리 사다가 숯불구이를 해먹기로 했다. 바람이 좀 불어서 그런지 불을 붙이자마자 기똥차게 잘 타 들어간다. 우와, 시골에 사는 맛이 이 맛이 아닌가. 아, 하루 종일 돌을 골르느라 뺑뺑이를 쳤다. 온통 돌밭이다. 여기도 돌, 저기도 돌. 포크레인으로 돌을 채바가지로 쳐서 산더미 같이 싸놨다. 아, 이제 좀 쉬어야겠다. 오, 참나무를 잘라서 마디마디. 와, 밑불이 있어야 젖은 참나무가 잘 될 것이다. 오, 연기. 오메. 돌이 얼마나 많은지 굴삭기 채바가지로 저렇게 산더미 같이 돌을 채취했건만 아직도 잔돌이 돌반 흙반이다. 아, 팔 아파. 여기는 해발 오백 고지 마을이라 이제 버들 가지에 음이 텄다. 산들산들 바람에 흔들흔들 거린다. 아, 조금 있으면 온 산이 다 꽃으로 물들을 것이다. 이것이 시골에 사는 맛이 아닌가? 안 그런가?
식물과 내가 교감하는 시골 생활 참 정겹다. 오, 고기 왔다. 어우, 집, 집사람이 그냥 오늘 그냥,
닭갈비! 토종닭 닭갈비 맛있겠다. 이거 먹으려고 점심도 안 먹었어요.
어우, 사람들 군침 흘리겠다.
<laughs>
야, 시골에 사는 맛, 어?
어디다 놓을까요?
여기 있잖아요. 나 나무에다가 자리 만들어 놨어요. 여기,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여기, 자, 여기도 놓으시면 돼요.
그래.
예, 여기다 놓으시면.
으차, 으차.
오, 와, 맛있겠다.
됐습니다. 야,
와,
뼈 없는 닭갈비예요. 뼈 다.
야, 토종닭, 그지?
음.
시골에 사는 맛은 이, 이거지 뭐. 오, 먹방에 토종닭 먹방.
와.
니들이 토종닭 맛을 알아? 와, 끄자끄자 여기 있어. 훈제에다가 쫙
훈제네, 훈제.
은은하게 이제 굽는 거예요.
음, 맛있겠다. <laughs> 그렇게 좋아?
달곰지.
토종닭 먹는 게 진짜 오랜만에 먹네, 진짜. 몇, 몇 개월 만이네.
아유, 와이프 없어서 점심을 먹더니 <laughs> 배고파 죽겠어 지금. 말을 못해서 그렇지.
<laughs> 아.
아유, 진짜. 야, 진짜 한 끼 안 먹었는데, 한 끼 안 먹었는데 진짜.
음. 나는
야, 돌, 밥, 점심 못 먹고 돌 그냥 막, 아우, 그 감자 요만큼, 어, 뭐 요만큼 심으려고 그냥, 아,
음. <laughs> 음. 오늘 삼만 원 심어놓은 거를요, 고라니가 와갖고 잎사귀를 다 뜯어먹고 뿌리까지도 다 캐놓은 거 있죠.
그래도 먹고 살아야지.
야, 웃기지도 않아.
고라니가, 어우, 웬, 웬일이야?
이렇게 연한 잎?
웬일이야? 이렇게 맛있게, 어? 심어주고. 야, 저게 발목 다 해서야 그거 해야겠네.
<laughs> 글쎄 말이야.
아, 야,
큰일 났다. 응.
나와, 나와, 나와.
의자를 갖고 오지, 차라리. 의자를 들고 왔다 갔다 하면 되지. 뭘 그걸 들고 다니고.
머리 나쁘면 평생 고생이야. 이게 쓸 생각에.
<laughs>
머리 나쁘면 평생 고생이야, 나처럼. 여러분, 저처럼 평생 머리가 나빠서 이렇게 고생하고 삽니다. 근데 너무너무 행복하고 재밌어요.
<laughs> 네.
그죠? 오, 와, 이거 봐요.
오, 야, 엄마 잘 익는다. 엄마야 잘 익네.
와, 아, 끝내주죠.
응.
우, 와, 노릿노릿.
잘 익나 아주 은근하게, 그치?
아주 그냥, 어. 그럼 이, 이 맛에, 이 맛에,
음. 우리는 요즘 벌써 이제 쌈이 나와갖고요.
예.
뭐 그거 참마늘, 당귀쌈, 머우쌈, 예, 방풍잎.
참마늘쌈, 어. 막 그런 게 막, 막 여기는 늦는 거예요.
그러니까 넣는데 여기도 막 나와갖고요.
예, 되게 많아요. 한, 한 이십 일, 한 달 가까이 늦어요.
나물 풍년이에요. 여기 미나리도 있어요. 우리 미나리 꽝 만들었어요. 미나리 꽝. 큐.
아, 아, 원래 하나 훔쳐 먹어야지.
야, 다 익었나?
이거 봐, 봐, 봐.
음.
와.
맛있는 건 자기가 다 먹으라는 것 같아. <laughs>
껍질이 맛있어, 껍질이.
음, 내 이번에 그래서 껍질 다 했어.
사람들이 껍질을 안 먹더라고, 그지? 껍질이 맛있는데.
아, 콜레스테롤이 많을까봐 안 먹으려고 그러는데 이 굽는 거는 맛있어.
음, 음, 음.
껍질이. 익었다.
그러니까.
와, 음.
아, 맛있다.
맛있지?
음.
닭갈비집 왜 이래?
음. 와. 불맛, 불맛.
불맛이야, 불맛.
불맛이야.
음. 다 익었어? 그만, 그만 꺼내. 그만 꺼내, 여보. 식으면 맛없어.
그러니까, 여기다.
주세요.
에, 아유.
아이고.
아우, 해가 지니까 왜 이렇게 좋은 것도 춥네. 이거 봐요.
아우, 추워.
와, 맛있게 먹었는데, 아우, 음.
<laughs>
<laughs> 어이, 추워. 아, 낮에는 더워 죽겠는데 왜 밤에 이렇게,
어, 여기는 일교차가 십오 도씩이나. 와.
야, 막, 이제 오므라드네.
내, 내일은 영하로 떨어진대. 영하 삼 도. 야, 영하 삼 도로 내일 떨어진대.
아, 뭐, 뭐, 먹방이, <laughs> 예.
음. <laughs> 달달달.
그렇게 해서 먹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음, 맛있는 닭숯불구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 추워.
너무 맛있다.
어, 아우, 추워요.
맛있어.
음.
다시 이거 내가, 아, 이거 들어다가 줄게.
네. 네.
실래?
네, 저쪽에 갖다 놓으세요.
응, 그래.
오케이.
나 이거 들겠나?
들 수 있지.
와,
무거워.
그냥 무겁지요? 아유,
<laughs> 다리, 다리, 다리 조심해. 응, 됐어. 오케이.
아유.
오케이. Thank you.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